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안타까운 산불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는 이웃들을 위해 우리 영시대에서 해피빈 콩기부 모금을 하고 있는 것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오늘 삼십 일은 지난 삼월 이십육일부터 시작된 기부기간이 마감되는 날입니다. 그동안 엄청난 팬들의 선한 영향력으로 기부금액은 어마어마한 모금액을 기록했는데요. 실제로 콩기부 페이지에서 직접 확인해보면 그 모금액이 정말 엄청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제 조금만 더 힘을 보태면 오억이라는 엄청난 액수가 완성될 것으로 보이네요. 정말 이번 산불로 유명을 달리하신 분들의 명복을 빌고 사랑하는 이들을 떠나보내야 했던 유가족분들에게 진심 어린 위로의 말을 전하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 같은데요. 우리 영시대의 마음이 모여서 다시 한번 삶을 일으킬 수 있는 희망이 되고 불안한 마음을 감싸주는 포근한 담요가 되어줄 이번 모금에 많은 분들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참여해 주신 팬분들에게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혹시 참여 방법을 몰라서 아직 기부에 동참하지 못하신 팬분들 계시다면 제 채널 고정 댓글에 기부 링크 올려드릴 테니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산불 피해로 어려운 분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작은 손길, 따뜻한 위로, 그리고 함께 견뎌낼 수 있다는 믿음일 텐데요. 우리 별빛님들 다 함께 어려움을 이겨내는 큰 행보에 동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산불 피해 해피빈 모금 마감일 소식을 포함해 그 밖에 주말 차트 탑텐에 임영웅 노래가 다시 진입한 이유가 무엇인지 알아보고 그 밖에 삼 년 전 오늘 삼월 삼십일 어떤 일이 있었는지 반가운 소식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임영웅님 언급 소식입니다. 임영웅님이 넷플릭스 드라마에 언급이 되었는데요. 톱스타뉴스 조양경 기자님은 임영웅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 공감되는 한 장면이라는 기사 제목으로 보도해 주었습니다. 실제로 극중 주인공이 사랑하는 아티스트가 임영웅님이며 영시대라는 내용은 이미 시리즈 중간에 전해졌었는데 처음에는 내레이션으로 간단하게 언급만 했었죠. 무언가 복선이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드라마 종반에 정말 임영웅님이 쭈안하고 등장하는 장면이 나와서 반가웠습니다. 실제로 해당 장면은 임영웅님이 엘에이 콘서트에서 어느 육십 대 노부부를 노래하는 장면인데요. 케이비에스 마이리틀 히어로의 한 장면이었습니다. 실제로 드라마 속 해당 내용은 식사시간 동안 반찬으로 김치를 썰고 있던 오계장님에게 자녀들이 티비에서 임영웅님이 나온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시작되었는데 김치를 썰다 말고 노래를 들으러 온 오계장님에게 자녀들은 왜 임영웅님을 그렇게 좋아하는지를 물었죠. 이때 주인공은 그 속에 담긴 사연을 전해주었는데요. 돌아가신 남편분이 임영웅님이 부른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의 원곡자인 김광석님을 좋아했었다면서 이 노래를 연주하기 위해 기타까지 배웠는데 아내가 눈물을 흘릴까봐 노래해주지 않았다고 전해주었습니다. 그때 임영웅님이 나와서 이 노래를 해주었다는 이야기를 전했는데요. 임영웅님의 어느 육십 대 노부부를 듣고 눈물을 흘렸다는 추억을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정말 우리 영시대의 마음을 그대로 잘 전달해주는 대사에 공감하게 되었네요. 한편 넷플릭스에서는 임영님의 영화 I am 히어로 더 스타디움이 지금 현재 영화 부문 이 위를 달리고 있는데요. 우리 별빛님들 무엇보다도 먼저 임영님 영화를 우선으로 하시면서 주말 동안 자주 보시면 좋겠는데, 정말 임영님이 넷플릭스 영화의 일 위의 영광을 차지할 수 있도록 우리 별빛님들 다 함께 노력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별빛님들 다시 한번 파이팅 하시면 좋겠네요. 다음 뉴스는 임영님 하나은행 광고 소식입니다. 임영님의 하나은행 보이스피싱 범죄 관련 지명 광고와 프린트 광고가 계속해서 전해지고 있는데요. 임영님의 공익적인 광고를 통한 선한 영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해당 광고는 하나원큐 앱과 관련된 내용인데요. 로그인 즉시 악성 앱을 탐지하는 앱을 통해서 안심하게 차단된다는 내용이죠. 실제로 보이스피싱 피해는 매년 늘어나며 현재 이천이십사 년 이천팔백십팔억이라고 하는데, 가족, 지인을 사칭하거나 검찰과 경찰을 사칭하고 카드 배송 문자, 부고 문자, 택배 도착 알림 문자 등을 조심하라는 내용이 전해졌습니다. 특히 임영님이 녹색 셔츠를 입고 촬영한 화보 사진이 더욱더 특별해 보이는 광고였습니다. 다음 뉴스는 주말 차트 소식입니다. 별빛 여러분, 이번 주 주말 차트는 지난주와는 조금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난주까지 몇 주 동안 주말 멜론 차트 탑텐 순위에 들지 못했던 임영님 노래가 이번 주에는 약진을 하며 십 위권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실제로 사랑은 늘 도망가가 구 위에 오르며 탑텐에 재진입한 것인데요. 지난주에 비해서 전반적으로 임영님 노래 순위가 상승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정말 최근 속상한 기사들이 많이 올라오면서 우리 별빛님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는데, 오히려 우리 별빛님들의 열정이 스밍으로 이어지는 것 같아서 든든하고 자랑스러웠습니다. 한편 멜론 탑백 이십 위까지는 임영님 노래가 네 곡이 올라온 모습을 보였는데요. 십이 위에 온기, 십사 위에 우리들의 블루스, 십오 위에 홈, 그리고 십팔 위에 모래알갱이가 올랐습니다. 이제 조만간 임영님 신곡이 나와서 다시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과 함께 임영님 노래로 상위권을 석권하면 좋겠네요. 한편 주간 멜론 실시간 차트에서는 임영님 노래가 좀 더 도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실제로 삼월 삼십일 오전 여덟 시 임영님의 온기가 삼 위, 사 위가 홈, 오 위 사랑은 늘 도망가가 올랐으며 십 위 우리들의 블루스가 올랐습니다. 한편 십일 위 모래알갱이, 십삼 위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십사 위 이제나만믿어요, 십오 위 인생찬가, 십육 위 두오다이, 십칠 위 런던보이, 십팔 위 무지개, 십구 위 폴라로이드, 이십 위 연애편지가 올랐는데요. 임영님의 인생찬가가 많은 순위를 올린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특히 불후의 명곡에서 소개된 내용이 큰 힘을 준 것이 아닐까 생각되었네요.
한편 지니 실시간 차트에서는 임영웅 노래가 탑텐 싹쓸이를 했는데요. 삼월 이십삼일 오전 일곱 시 주간 실시간 차트에서 일 위 사랑은늘도망가, 이 위 우리들의 블루스, 삼 위는 이제나만믿어요, 사 위 홈, 오 위 다시만날수있을까, 육 위 온기, 칠 위 모래알갱이, 팔 위 무지개, 구 위 두오다이, 십 위 런던보이가 차지했습니다. 한편 십일 위 폴라로이드, 십이 위 인생찬가, 십삼 위 연애편지, 십사 위 보금자리가 올라서 꾸준한 실시간 차트 임영웅님의 힘을 제대로 보여주었네요. 다음 뉴스는 콘서트 관련 소식입니다. 별빛 여러분, 삼 년 전 오늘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고 계신지 모르겠는데요. 바로 임영웅님의 신곡 발매 이후 첫 번째 콘서트 I am 히어로가 처음으로 예고된 날입니다. 정말 그 당시가 생각나시는 팬분들 많으셨을 것 같은데 기다리고 기다렸던 신곡 발매에 이어서 깜짝 콘서트 일정이 발표되며 많은 팬분들 눈물이 나고 가슴이 두근거리며 뛴다는 반응이 넘쳐났던 기억이 났습니다. 특히나 꿈인지 생시인지 모르겠다며 임영웅님의 정규 앨범에 대한 기대감에 더해서 콘서트에 대한 기대감을 함께 보여주었죠. 실제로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십일 오전에 임영웅 공식 인스타그램 채널에는 이천이십이 아티스트 임영웅 단독 콘서트 전국 투어 스케줄을 안내드립니다 라는 게시글이 올라왔었는데요. 임영웅님의 멋진 모노톤 뒷모습 사진과 함께 필기체 글씨체로 콘서트를 알리는 글자가 함께 공개되었습니다. 고양 킨텍스 공연부터 시작해서 서울, 부산까지 이어지는 콘서트였는데 당시 처음에는 서울은 장소가 정해지지 않았고 부산은 콘서트 자체 일정이 공개가 안 되어서 애를 태웠었지만 이후 추가가 되어 환호했던 기억이 나네요. 특히 지금에야 다 알려졌지만 당시 임영웅 콘서트 포스터에는 물고기 뮤직과 cjemn 로고가 나란히 새겨져 있어서 이것이 무슨 상황인지 궁금해했던 팬들도 많았는데 이렇게 오랜 기간 씨제이와 함께 콘서트를 만들어가는 인연의 시작이 되었던 것을 그 당시에는 몰랐던 것 같습니다. 한편 당시 팬들은 인터넷 예약 구매를 하기 위해 손이 빨라야 할 것 같다면서 티켓을 구매하지 못할까봐 걱정된다고 전했었는데요. 다양한 티켓 구매 방법을 미리부터 연습해 둬야겠다는 다짐과 자녀들에게도 필살기를 배워야 할 것 같다는 반응들이 있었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임영웅 콘서트의 티켓 파워를 정말 예상은 했었지만 이렇게까지 놀라울 줄은 그 당시에는 판단하지 못했던 것 같네요. 한편 당시 콘서트 사진도 화제였는데요. 첫 사진은 시계 방향으로 조금 틀어진 모습이었고 다음번 사진은 옆모습이 보였고 그 다음에는 얼굴이 보이도록 조금씩 몸을 돌려주면서 점점 앞을 보는 임영웅 모습이 전해졌는데 우리 별빛님들의 상상력이 정말 정확하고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편 당시 언론사의 관심도 대단했었는데요. 거의 모든 매체에서 콘서트 소식을 발빠르게 전했고 기사 제목만 보더라도 언론사가 어떠한 시각으로 임영웅을 생각했는지 확인할 수 있었죠.
임영웅님의 데뷔 육 년 만에 첫 단독 콘서트를 열며 이십 일에 대규모 콘서트가 진행될 예정이라면서 첫 번째 단독 콘서트의 의미와 그 규모가 놀랍다는 취지의 내용들을 언급해 주었고, 임영웅님의 오월 전국 투어 콘서트는 스케일이 다르다면서 임영웅님의 사이즈와 콘서트에 대한 엄청난 스케일을 다시 한번 보도해 주었습니다. 정말 팬들은 물론 언론사까지 모두 초집중하게 만드는 당시 임영웅님의 콘서트 소식은 놀라움을 주었는데요. 첫 콘서트 발표 삼 주년이 되는 오늘 불현듯 임영웅님의 새로운 앨범으로 첫 선을 보일 콘서트 소식이 너무나 기다려지고 기대가 되었습니다. 앞으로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임영웅과 소속사에서 잘 판단하셔서 최고의 시기를 결정해 주시면 좋겠고, 우리 팬분들 모두 행복한 마음으로 그날을 기분 좋게 기다리면 좋겠습니다. 다음 뉴스는 뮤직비디오 관련 소식입니다. 탑스타뉴스 황선영 기자님은 지난 오 일 동안의 뮤직비디오 조회수를 총정리해 주었는데요. 임영웅님의 특별한 음악적 감성이 꽃을 피는 한 주였다고 평가해 주었네요. 사랑해 진짜는 유튜브에서 이천삼백만 뷰를 돌파하며 마치 로맨틱 코미디의 한 장면 같은 연출과 청춘의 풋풋함을 담아낸 비주얼로 큰 호응을 얻었으며, 달콤한 멜로디 위에 얹힌 따뜻한 목소리와 그 속에 담긴 사랑의 메시지는 팬들로 하여금 마치 데이트를 함께한 듯한 착각에 빠지게 했는데, 팬들은 가사 한 줄 한 줄이 마음을 어루만진다는 반응을 보이며 이 곡을 통해서 위로받았다고 전해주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붉은 입술은 이천이백만 뷰를 기록하며 트로트 장르의 품격을 단층 더 끌어올렸고, 정통 트로트를 현대적인 감성으로 재해석한 곡은 감미롭고 섬세한 중저음의 보이스로 귀를 사로잡았다고 전해주었네요. 또한 무대 위에서는 정갈한 화이트 수트와 조화를 이루며 완벽한 비주얼까지 갖춘 퍼포먼스를 선보여서 시청자분들로부터 진정한 귀호강과 눈호강의 무대라는 찬사를 받았는데, 붉은 입술은 단순한 노래 이상의 감동을 안겨주는 무대였다고 평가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공식 유튜브 채널에 공개된 연애편지 영상은 마치 팬들에게 띄우는 사랑의 노래로 별빛 같은 영웅시대와 태양 같은 응원으로 나를 일으켜 세워주었다는 내레이션으로 그동안 함께 걸어왔던 여정을 담담하면서도 깊은 감성으로 풀어냈는데, 영상 속에서 전달된 이 감동은 팬들로 하여금 잊을 수 없는 추억으로 남았고 댓글란은 찬사와 고마움으로 가득 채워졌다고 전해주었습니다. 또한 날 울린 당신은 서정적인 목소리와 가슴을 울리는 감정선으로 팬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겼고, 노래 속에서 임영웅님은 무명 시절을 함께 걸어온 동료의 노래를 진정성 있게 재해석했으며 감동의 편지를 읽는 듯한 음색은 청중들의 눈시울을 적셨다며 이 노래는 한편의 소설, 한편의 영화라는 반응은 과장이 아닌 그가 전달한 감정의 깊이를 말해주었다고 전해주었습니다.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김치샐러드 채널 변함없이 방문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임영웅님 소식 알차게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별빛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건행!